Hi hi.
아니 아니
어어어어.
삼 일간 이천삼백만 원 날린 꼴 네클리.
어어어어가 아니라 오빠. 오빠가 모으고서 지금 어디로 모이라고도 이거 고지를 안 해주면 이 사람들 어떻게 오는데?
알아서 오겠지. 이거 시간
아오 빨리 얘기해 주라고.
왔다 왔다 왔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다섯 시인데 왜 미리 안 왔냐고 지금.
아 오빠도 일 분 늦었잖아.
쟤는 삼 분 늦었잖아.
아니 아니 꼴랑이님 어디 갔어?
아니 모이는지 몰랐어요. 몰랐어요. <laughs>
아 어디 갔냐고.
그래 남자.
맞네.
You want me that you love me and so.
야 너네 튜토리얼 했냐?
우리 안 했지.
아니.
다 같이 해.
역시 역시.
전 구울 거면 같이 굽자.
저도 안 하실 줄 알고 안 했습니다.
나도 그럴 줄 알고 안 했어.
음? 엄마.
아니 꼴랑이님 데리고 와. <laughs> 진짜로.
아, 안녕하세요.
꼴랑이님 오 분 늦으셨네요.
튜토리얼 하다가 정 구워가지고.
<laughs> 아, 어 튜토리얼 하셨어?
어, 아, 이거 해야, 해야 되는 거 아니었어요?
우리는 다 같, 어, <laughs> 다
저 안 했는데.
아, 아, 먼저 해야 되는 줄.
같이. 우리도 지금부터 하면 되니까 뭐.
네.
어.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Hi 친구들 인사 한번 나눠볼까?
Hi hi.
오케이. 경례 한번 할까요?
인사, 인사.
경로 어떻게 합니까?
민주주의를 위해 충성.
남보스 민주주의 정부를
야 충성이
<laughs>
할 거라면
아니고 이거 칼만 줬는데?
충성.
누구를 가장 먼저 죽일지도.
벌써 다 안 되네. 지옥이 세 개 있는 것 같은데요?
여기 다 청소하는 게 우리 미션인 거잖아, 그지? 매우 쉬움이니까.
한번 가, 가보죠.
우우우.
꼴대장이 선택해. 우리 따라갈 테니까.
대상 선택해 주세요.
사람 없는 데로 가야 되지 않아요? 여기, 여기 평화유지 작전 여기.
가보자 가보자.
아. 어.
간다이.
야, 니 니꺼 타야지.
오, 간다, 간다.
우와! 응?
뭐야, 우리 같이 태어나야 되는 거 아니야? 가운데서 태어날까?
오케이.
오케이.
있네.
오, 움직여, 움직여, 움직여.
오.
가자!
오!
출동, 출동!
우와!
가자! 이 우매한 것들을 정복하러!
가자!
이 총알도 없는
오메.
어, 아무도 없네?
개찐다들!
믹스 데이터 제공 케이스.
와 뭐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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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니 아니 아니!
어.
기계들 있어. 애들 너무 많은데?
뭐야?
오케이.
어, 야, 어,
왜, 왜, 왜?
어,
어, 죽었어!
어, 뭐,
자, 증언해, 증언해줄게, 증언해줄게.
뭐야 누가 아이 아이 누가 이렇게 빨리 죽어 진짜로.
기다려봐.
아, 그러면 주색이.
오.
어, 뭐야?
내 거에 맞았어.
증언 어떻게 해야 되는 거지?
어 뭐야 왜 안 안 투척돼?
아니, 어.
뭐야 투척이 안 된다. 여따 투척해.
한장 낭비하면 안 돼요?
화면이 이상해 보스.
어 뭐야 왜 이래 이거.
한 장.
아니 이거 왜 이러는 거야.
참 이거 너무한 거.
뭐야, 이거.
나 진짜 모르겠네.
아야.
우, 아니 그 밑에 있으면 죽는다고!
<laughs>
아하하하 아하.
<laughs> 아니, 아니 날라오는 속도를
야, 업무에 지원할게.
아, 아 누가
뭐야, 위에 뭐야?
지원할게,
위에 뭐야?
나한테 누가
안
지원할게, 지원할게,
나한테
돼! 죽어, 죽어,
지원할게, 지원할게,
아니 누가 나한테
죽어, 죽어. 아, 아, 됐어.
지원할게.
아니 게레전드 패급 이 중에 누가 있어?
누구예요?
누군가 한 명이 우리 지원을 막고 있어.
아, 김남재 최대스야.
첫판 첫판 이슈 첫판 이슈. 아니 이거 제일 쉬운 난이도 아닌가?
음. 아니, 잠깐만. 아리사 뭐야?
아니 아리사님 아군 사격 데미지 뭐예요?
사고. 아니 아리사님 준수하게 우리도 때렸어. 사고 한 번에 지금 아군 사격 데미지 가지고.
저 지금 킬 삼십 킬?
킬에 저 죽은 것도 포,
그러니까 저
하고
포함된 거 아니에요?
삼십 킬에 이제 우리가 들어가 있는 거 아니야 지금?
아, 저 꼴랑이님밖에 안 죽였어요.
<laughs> 우리 가기 전에 방금 전에 전투를 다시 복귀하고 들어가자. 자 아리사씨, 남재씨 죽이지 않는다.
네? 남자씨 죽이지 않는다.
좋아요.
오케이.
우리 네클리씨.
불은 스트라젬에 깔려 죽지 않는다.
생존한다.
우리 꼴랑이 씨 열심히 한다.
네.
Good.
예.
<laughs>
갑니다.
오.
어, 이거 엄청 많은데?
야, 근접하면 애들 그, 와, 막 애들 많아.
좀 징그럽다.
어, 수류탄
어, 이거, 이거 뭐임?
아예 잠깐만 잠깐만 내 앞에
잘못 던짐, 수류탄 잘못 던짐!
어디야, 어디야?
맞은 수류탄. 아, 뭐!
아니, 아.
야, 김남재!
아니 뭐 하냐고!
<laughs> 아니, 아니, 그게 이게 진짜 엇갈린 게
아니,
<laughs>
수류탄을 던졌는데 그 위에서 그, 그게
아니 아니 뭐?
아,
떨어져가지고.
빨리 살려내라! 빨리 살려내!
아 뭐야 나 안 죽었네 나? 아니 일 타 삼 피 뭐야?
아니, 던지는데 딱 그때 이제 그 궤도가
<laughs>
아니, 뭐, 뭐 미션 받았어요?
떨어져가지고.
자, 그 다음 지역 가기 전에 꼴랑이 씨 차렷. 아니 그게 어떻게 그렇게 정확하게 팀원들이 있는 곳으로만 굴러갔대 그게?
아. 잘 봤습니다. 예.
다음 타겟이.
그게 제보급 내 것도 참. 아우 이게 또 뭔?
오!
아니
<laughs>
아, 뭐야?
<laughs> 지뢰를
뭐야, 뭐야, 뭐야.
살려줘!
밟았잖아. 아니 지뢰 뭐야?
뭐라고?
뭐
아
오, 뭐야.
살았어?
뭐야? 아이 그만 밟어!
집에 쏘면 안 돼.
어, 설마. 어?
어 뭐야 화염방사기다.
아니네? 예.
저쪽이구나.
십 초. 안 돼!
아니 십 초 뒤에 못 나간다는 얘기가 아니라 우리 스트라젬을 못 쓴다는 얘기. 우리 우리 힘으로만 버틸 수 있으면은 되긴 함.
아! 와, 화염방사기 뭐,
오다 주웠어.
와, 뭐야, 화방 심하다.
이.
뭐야!
오다 주웠. 아 근데 나도 아파 나도 아파 미친 나도
와!
어!
아파. <laughs>
탈출, 탈출.
한 명이 없네.
좋았어.
뭐야, 어떻게 가지?
누구 하나 꼈는데?
어, 뭐야, 나 꼈어!
쳤는데?
꼈어!
아니 뭐야?
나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누워, 누워, 알트, 알트.
어, 잠깐만.
아니 뭐야?
아, 살았나?
어.
이보는 여기 살아.
죽었어.
이보는 비비큐 됐어.
같이 태워지시던데요?
그러네. 별 하나야?
어?
어, 뭐야, 폐급인데?
실망스러운 복무태.
싫어, 복무태.
아니, 뭐야, 이거.
내 이 한 번 불살라가면서 지금 어 보내놨더니 이거 아니 이거 뭐 표창장을 줘야 되는데 이거. 으악. 아니 기관총이 나까지 쏜다!
어, 이거 또 너야?
아니, 기관총이 사람도 쏘는 거였어.
모든 버그 구멍 막기.
수류탄이 없는데 여기 여기 여기에 좀 넣어주세요.
그래, 오케이, 오케이.
나, 나, 나.
여기 수류탄 있는 사람 구멍에 좀.
어 거기 맞아? 아니 본인이 던지고서 왜 본인이 죽는 거야?
어, 어.
아 제발!
어!
아니 심지어 이거 들고 있었네.
야, 증원, 증원?
<laughs>
또 김남재야?
아니 아리사님이야.
나, 난가?
<laughs> 아리사님 본인도 죽고.
피스 살았잖아요? 굿.
아리사는 아군을 뭐로 쏜 거야?
어? 나 뭐야?
두 개나
그거잖아. 본인 수류탄에 뛰어들어가지고 죽은 거랑 들고 있던 수류탄에 내가 죽은 거랑.
아하.
킹 뽑고 죽었음.
어 도전적 난이도가 해제됐죠.
독성 사고.
도전적 let's go?
어려울 수도?
가자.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어, 여기 가면 되나?
어, 누가 웃는 거야?
어, 여기, 여기 좀, 좀.
어 뭐야 왜 이렇게.
무슨 뭐.
으!
오! 어, 어, 아! 야, 그거 몸통박치기 한 방에 죽음.
와, 보드버트 개쎄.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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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증언해줘.
얜 또 뭐야 얘 또 뭐야! 아니 면도날 갈고리 뭐야?
아, 증언 좀. 바로.
아니 개 아픔.
어, 얘 좀 세네. 얘 아예 안 닿은.
빨간 기
오.
야, 왜 이렇게 세? 어 거기서 피해!
이네 나
나 궤도해놨어! 아니 이 지뢰 뭐야 미친!
도망쳐 도망쳐. 지뢰 빨간색이라서 피하기 쉬울 거야.
아니 근데 <laughs> 길목을 다 막고 있어가지고 이거. 아 그래도 얘 죽었다. 중장갑 입은 애 얘 죽었다 그래도.
어, 나이스.
어, 걔 내가 그거 데리고 쏜.
어, 이거 뭐야? 폭발성 총.
야, 그거 터트리는 거네. 던져봐.
오케이. 하나, 둘, 셋.
어 뭐야?
<laughs>
어?
아, 맞네.
<laughs>
던지고 쏘는 거.
<laughs> 살려내!
와 뭐야!
오, 뭐야. 나 왜 죽어?
저 녀석 좀 죽여줄 사람 가까이 붙고 싶지 않네.
대전차 발사 완료. 안 죽었어?
아주 좋다. 안 죽었는데? 야 근데 잠깐만 얘 중장갑 있는 앤데?
어, 근데 한 방인데 그거?
꼬리가 약점임.
야! 어! 야, 오지 마!
왜?
으아!
아니, 왜 잘못.
<laughs>
잠깐만!
야, 남자야, 비켜!
오!
어 이거 뭐야 다 죽었어? 증언 누군가 해야 돼!
어.
내 클린 네가 희망이야!
던졌어, 던졌어! 던졌어! 안전한 곳에 증원했어.
<clears throat>
오.
아니, 이거 두 마리야. 작전상 후퇴, 후퇴해야 돼요.
죽으면 안 돼.
야,
죽으면 안 돼.
작전상 후퇴.
지뢰!
작전상 후퇴!
지금 죽으면 안 돼.
작전상 후퇴!
죽으면 안 돼.
근데 이거 싸우면은 지금 죽어.
근데 우리 반대로 가고 있는 거 알고 있니?
아, 나 스태미나 없는데? 아, 조졌다. 아, 아!
안 돼. 살아야 된다. 살아야 돼요.
증원 한번 해결해.
고양이님. 고.
아
어, 지뢰,
어,
what the
지뢰, 지뢰,
지뢰
fuck!
지뢰.
아니 야 지뢰 뭐야!
뭐야?
아니 미...
야, 저기 그 다이아몬드 스텝으로 가봐.
<laughs> 누구야!
너 될 거야.
야! 아우 알아서 어떻게 해! 안돼! 와 안돼!
뭐 임무 완료? 뭐야?
임무는 완료했으면 우린 다 죽었어.
몸을 바쳐서 임무를 해결했다.
안돼. 아니 나 어떻게 아군 삼역 데미지가 구천이야?
아니, 그러니까요.
아니 나 구천이야.
뭐죠?
아니 나 뭘로 쏜 거야?
쳐.
아 아까 핵탄두 내가 아 아까 내가 뭔가 싶어서 쐈는데 그게 핵탄두였대.
상황이 급박하니까 이게 살아날 때 코멘트가.
아 근데 할만해 할만해. 아니 잠깐만 남재씨, 그렇다고 해서 지금 난이도를 낮추자는 지금 하남자 같은 생각하고 있는 거 아니지?
어.
그런 나약한 생각하고 있는 거 아니지? 우리는 직진밖에 없어.
가야죠, 가야죠.
아니 근데 남재씨 근데 나이가 어떻게 됐어요?
구십육 년생.
아 전 구호입니다.
한 살 차이네.
동생이네.
<laughs>
뭐 그런 셈이네요.
남재 빠른이라 구호라 친구예요?
아, 빠른이야?
아니 그 이제 죄송한데 이제 법안도 통과가 됐는데 빠른이라고 이거 봐줘버리면 이거 족보가 어떻게 되냐고.
빵 근데
나 그러면은 나는 뭐 네클릿 오빠랑도 민기라고 할 수 있어.
야, 빠른이면은 뭐 다 빠른데 뭐.
<laughs> 그치 남자야.
자, 누나라고 해봐.
그치 남자야.
누나.
그래 누님 한번 해봐.
아, 그죠 누님.
누님 한번 해봐.
예.
아이 그래 좋다. <laughs> 그거야.
한 살 젊어졌다 생각해.
아니 뭐 네클릿 오빠는 뭐라고 불러?
아, 형이라고 하지, 남자는.
아 근데 왜 나는 그렇게 어려워하는 거야?
남자 은근 낯가려. <laughs> 그거 거치하는 거
진짜.
아, 기관?
그 재밌는 것 같아. 어.
와, 어려움 열렸어.
먹어봐야지.
바꾼 다음에 발로란트 하면 되겠네.
그니까, 그니까. 먹어볼까?
아무거나 가, 가죠?
그래, 그래.
어려움에 아무거나 가봐. 어려움.
가자. 아무거나. 어.
불법 방송 종료하기?
주요
이거 궁금한데 한번 가볼까? 이 파란 것도?
어디 어디 어디.
여기 어차피 동선에 있는데?
네.
야, 가서 디도스 방송시켜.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도 이거 총 먹어야겠다.
꼴랑 지금 디도스 거는 거야.
아.
지금 디도스 건주?
주셈, 주셈. 나이스, 나이스.
정말 쓰레기야. 디도스를 걸어버리다. 아, 이걸 백으로.
더블유에스로 조절해보세요.
어, 그 녀석인가 쟤?
아, 이걸로? 아, 그렇네.
그 녀석 어디?
됐다. 아, 불법 방송은 없애버려야지.
오케이.
불법 방송하고 있었네.
디도스 원 오케이.
터미널 찾았음. 사일로 해치가 잠겨져 있대. 저 밑에 있는 거 저거 잠근 거 열고 와야 되나봐.
어, 뭐지? 뭐 눌, 뭐 눌러야 되는 거지?
우리가 하고 있음. 열었음.
아, 어, 아, 오.
아, 소리.
거기에서 이제 열어주면 돼.
뭐 나온다.
우와.
와! 어, 이거 가면 갈수록 근데 민주주의랑 거리가 먼 거 같은 게임인 거 뭐냐 이거?
우리 미사일 타고 가는 건가?
그건 이제 제일 빨리 천국으로 가는 방법인데 그럴리가.
<laughs>
하지만 우리는 힘을 얻었다. 이제 민주주의에 한 발 더 가까워진 거지.
아, 예. 나이스. 미사일로 민주주의.
그럼 그럼. 어, 핵발사 승인해버렸는데? 어?
어디에 쏘는 거죠?
어? 어, 나 승인, 어?
어? 어라?
어라?
어?
그럼 여기서 터지진 않겠고.
우와.
오, 와!
우와, 오, 오, 오.
올려. 어 뭐야?
나는 왜 죽은 거야?
아, 난 살았어.
네.
언니 이거 재밌다, 이 게임.
엠브이피면은.
어, 재밌어요.
우리 그래도 같이 모여서 격리 한번 하고 끝내지 뭐.
오케이. 누가 먼저 나갔어.
예.
나
와, 누가 먼저 나갔어.
누구야?
와, 진짜 정이 없다.
경례 나, 나 경례할게.
진짜 정이
아, 진짜.
어떤 의리 없는
없어.
나 지금
사람이 아, 감 없다, 감 없어.
그냥 혼자 그냥 휘다닥 나가버리면
저는 버려요, 저는 버려?
어?
어떡해.
어, 너야 불멸의 아버지.
나
<laughs>
아유.
벌써 발로란트 켰어.
우리,
저희끼리 하죠.
마음껏 준비해야지.
우리끼리 합시다.
네.
중쌍, 중쌍, 중쌍.
충성, 충성.
충성.
충성. 수고하셨습니다.
어, 우리 셋이 했잖아, 우리 오늘.
새해도 고생하셨습니다.
아유. 오케이.
할만했네, 셋이서 해도. 좋았다, 좋았다.
구독 눌러주세요. 아구 예뻐 잘했어.
어구 예뻐.
칭찬도 해줄게요.
나 잘했지?
많이 예뻐해주세요. 노딱 싫어 싫어요. 수익 창출이 안 돼요. 구독 눌러주세요. 아구 이뻐 유튜브.